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로펌 윤앤리의 윤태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질문자님께서는 눈길에 운전을 하다가 미끄러져서 중앙선을 침범하였고 결국 피해자에게 10주의 상해를 입히는 그런 교통사고를 발생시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고로 인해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아직까지 합의에 이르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질문 내용 중에선 이제 재판장께서 질문자님에게 합의를 하려는 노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10주 이상이면 큰 사고긴 하지만은 용서를 받지 못할 정도의 큰 사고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좀 더 합의를 위해서 노력하라는 취지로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질문자님 내용에서도 한번 연락해서 피해자분이 만나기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를 해서 더 이상 이제 연락을 하지 않았다고 하셨는데, 재판부에서 그 정도 연락을 취한 것만 본다면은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다른 노력을 하셨다면은 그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가 알 수 있게끔 이제 증거 자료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피해자분에게 문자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편지를 쓴다든지 뭐 이런 내용도 좋고요. 아니면 가족분들에게 사죄를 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사죄를 했는지 또 얼마나 자주 그런 연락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으면은 사실 재판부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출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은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공탁을 하셔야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피해자가 동의하지 않으면 원래 공탁은 할 수 없게 돼 있었는데 작년 12월부터는 피해자가 굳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공탁을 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사람 일이 100%는 아니니까요. 합의가 안 됐다고 한다면은 그때 하는 공탁은 합의만큼은 아니더라도 굉장한 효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디 노력을 한번 해보시고 그런 노력을 했다는 증거를 남기셔가지고 재판부 제출하시고 필요하다면 공탁을 하시는 방향을 권해드립니다. 사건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진짜 강하게 진짜 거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연락하고 뭐 만나러 간다거나 이러면은 그거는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것 같습니다. 스토킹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재판부가 봤을 때 너무 과하면은 오히려 양형에 불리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건 적절히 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본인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럽다면은 대리인을 선임하셔가지고 일을 진행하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직접 만난 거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으니까요. 각 대리인끼리 얘기하면은 오히려 수월하게 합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변호사를 뭐 대리인으로 하셔도 되고, 이제 아니면은 다른 뭔가 누구에게 부탁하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대면하면은 그날이 화가 나고 이럴 수 있으니까 돈 얘기하기 거꾸로 수도 있고요. 하지만 대리인끼리면은 어느 정도 뭐 상식적인 선에서 합의가 가능하지 않을까, 좀 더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통사고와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